여러분, 우리 몸이 스스로 완벽에 가까운 보습제를 만들어낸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오늘은 바로 그 천연 보습제, 올레산을 둘러싼 아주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니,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 몸이 알아서 최고의 스킨케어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왜 우리는 건조함에 시달리고 비싼 화장품을 찾아 헤매는 걸까요? 오늘 이 모순 속에 숨겨진 진짜 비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먼저 우리 몸속에 있는 아주 놀라운 생화학 공장으로 들어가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들어지는 기적 같은 생산품, 바로 올레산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네, 바로 이 올레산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간에서 직접 만들어내기 때문에 비필수 지방산이라고 불리는데요. 어휴, 이름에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그 역할은 비필수가 아니라 완전 핵심 그 자체거든요. 세포막을 만들고 신경을 보호하고 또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일까지 우리 몸의 정말 중요한 부분에 전부 관여하고 있으니까요. 올레산이 얼마나 다재다능하냐면요. 보세요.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인 세포의 벽돌, 즉 세포막을 만들고요. 또 중요한 전기신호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신경을 전선 피복처럼 착 감싸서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피부 가장 바깥에서 천연보습막, 즉 피지가 되어서 우리를 지켜주기까지 하죠. 이 모든 걸 올레산 하나가 해낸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돌아가는 거대한 화학 공장이 바로 우리 몸 안에 있다는 걸요. 그게 바로 간입니다. 이 엄청난 공장이 올레산을 포함해서 우리 생명에 꼭 필요한 수많은 물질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근데 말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진짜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아니, 우리 몸 안에 이렇게 대단한 공장이 쌩쌩 돌아가고 있는데 도대체 왜 우리는 올레산이 부족해지는 걸까요? 왜 굳이 음식을 통해서 보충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걸까요? 이제 그 이유를 밝혀볼 시간입니다. 멀쩡히 잘 돌아가던 우리 몸의 공장이 왜 갑자기 생산량을 줄이게 되는지 그 생산 차질의 원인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몸의 이 똑똑한 공장을 멈추게 하는 주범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시간의 흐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뼈아픈 얘기지만 바로 우리 스스로가 공장을 망가뜨리는 나쁜 습관들 때문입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피할 수 없는 노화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간이라는 공장의 효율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올레산 생산량도 당연히 줄어들겠죠. 우리 비타민D 자외선요법 카페 회원님들처럼 평소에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아, 예전 같지 않네 하고 느끼는 그런 피부 변화, 바로 이게 원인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부족 신호가요, 우리 몸의 중심에서 가장 먼 곳부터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심장에서 제일 먼 손끝, 발끝이 자꾸 트거나 얼굴이 땡기고 눈이 뻑뻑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우리 몸의 공장에 보내는 일종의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노화가 어쩔 수 없는 과정이라면 이 두 번째 원인은 우리가 충분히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이 간이라는 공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매일 쓰는 비누나 샴푸, 바쁘다고 먹는 가공식품, 그리고 때로는 치료를 위해 먹는 약물들. 아마 우리 썬드림 카페 회원님들 중에서도 어, 이거 내 얘긴데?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간을 혹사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간이 외부에서 들어온 독소 해독하느라, 즉 급한 물 끄느라 너무 바빠져서 정작 중요한 올레산 만들기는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쯤 되면 걱정이 되시죠? 어떡하지? 하고요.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다행히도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고 또 효과적입니다. 네, 맞아요. 해결책을 정말 의외로 간단합니다. 지쳐있는 공장을 더 돌리라고 채찍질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필요한 원재료를 입에 바로 넣어주는 거예요. 야, 힘들게 만들지 마. 우리가 거의 완성품에 가까운 재료를 직접 넣어줄게. 이렇게 공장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거죠.
그럼 그 훌륭한 원재료들이 어디에 있냐고요? 바로 우리 식탁 위에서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향긋한 올리브 오일, 부드러운 아보카도, 고소한 견과류 같은 것들이요. 평소 식단에 이런 건강한 지방을 조금 더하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몸의 공장을 다시 힘차게 돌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 간단한 식단의 변화가 우리 몸에 얼마나 혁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특히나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우리 질빈너림들이라면 이 말이 정말 가슴에 와닿을 거예요. 올레산을 먹는다는 건 그냥 영양제 하나 더 챙겨 먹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근본 시스템을 도와서 피부와 신경 건강을 되찾고 삶의 질 전체를 끌어올리는 그야말로 혁명의 시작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당장 소중한 내 몸의 공장을 위해 어떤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